먼저 영상 하나 보시죠.
주민들이 수십 년간 오가던 길이 갑자기 막혀버렸습니다. 보행로를 끊어버린 건 코레일인데 직원 주차장을 리모델링하겠다며 시민들에게 불편을 떠넘겼습니다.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되십니까?
세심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몇 가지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통행료 막는 펜스 설치 결정 회의가 6월 8일 있었고 펜스 설치 완료가 6월 24일입니다. 세 달간 주민 민원이 계속됐고 9월 15일 날 구로구청이 코레일에 보행로 복원 민원을 냈는데 거부했죠. 이후 저희 의원실에 민원이 접수됐고 10월 10일 날 언론 보도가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당일날 코레일이 펜스 일부를 철거하셨어요. 다음 날인 10월 11일 날 저희 의원실에서 코레일에 공문을 보냈습니다. 주민 편의 훼손이 우려될 경우에 해당 지자체와 협의하는 지침이 있냐고 물으니까 간단하게 왔습니다. 저게 답니다. 그냥 해당 사항 없습니다. 부시장님, 공공기관이 이래도 되는 겁니까? 보도가 있던 다음 날인데도 답변이 이렇습니다. 현재는 지침이 없지만 필요해 보인다. 향후에 검토해보겠다. 최소한 그런 정도의 답변은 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공공기관의 민원 감수성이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실망스럽습니다. 세 달간 국민들 목소리에 한마디도 없다가 언론에 나니까 당일날 철거를 시작해요. 이게 뭔 공공기관입니까? 시민 민원보다 언론 보도가 그렇게 더 두렵습니까? 근본적인 태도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식적으로 사과해 주십시오.
너무 세심하지 못했다는 부분 말씀드리고 구로구 구민들한테도 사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